여러 어르신들 반갑습니다. 어, 제가 이 지역의 국회의원 두 번째 되면서 워낙 광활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 노인의 날은 어떤 일이 있어도 빠지지 않겠다. 그래서 어르신들에게 인사를 드리는 게 저의 도리다. 이렇게 생각하고 거의 안 빠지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러 왔습니다. 오늘 저 양섭 회장님 머리 좀 브라운색 내고 나고 이쁘게 치장하고 나오셨습니다. 또 일 년 만에 건강한 모습으로 정 회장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뵈니까 정말 반갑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 사실 제가 오늘 못 나올 것 같아서 걱정했습니다. 왜냐하면 어제부터 국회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대표연설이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. 그런데 국회가 연기됐습니다. 누구 때문에 연기됐습니까? 요즘 문제가 많고 여러분들이 판단이 다 서라고 생각한 조국이 때문에 국회가 연기됐는데 나는 오늘 조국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인사드릴 기회를 가졌습니다. 대한민국의 문제가 많습니다. 어느 시대 어느 정권도 문제가 많습니다. 이 정권도 문제가 많습니다. 경제가 어렵습니다. 안보의 구멍이 술술 뚫렸습니다. 외교가 어렵습니다. 북한과 또 미국, 일본 엉망진창입니다. 조국 문제죠?
아니요! 문제 없습니다!
자, 저 이제 오늘 뭐, 뭐 그런 문제 뭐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조국이는 내려와야 됩니다. 빨리 내려오는 게 국민이 된 예의다. 여러분 어르신에게 오늘 감히 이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어르신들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의 조국이뿐만 아니라 가장 큰 문제는 저출산입니다. 아이들을 낳지 않습니다. 전 세계 이십, 이십이 개, 아, 이백이십사 개국 중 대한민국의 출산율은 이백십구 위 꼴찌 수준입니다. 여러 어르신들이 일으킨 이 나라 앞으로 삼십 년 후면은 쇠퇴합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 어르신들에게 말씀드립니다. 오늘 집에 가시면 며느리 큰 손자 손녀들에게 앞으로 국가의 장래를 위해서 쇠퇴해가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아이들을 좀 많이 낳으십시오 하는 여러분들의 운동을 다 같이 저나 여러분들 어르신들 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어떻습니까? 건강하십시오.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